안녕하십니까. 20여 년 이상 여러분에게 최선의 진료를 다하고 있는 코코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배정 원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즉 수술적 안면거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가 늘어지고 안쪽에 스마스층이 늘어지고 지방층이 늘어지고 인대도 늘어져요. 고정인대도 실제로는 늘어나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 늘어난 것을 잘라서 원위치 또는 원위치보다 더 위로 올려주는 게 안면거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안면거상의 방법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피부만 당기는 방법, 또 스마스를 당기는 방법, 또 스마스를 마는 방법, 또 스마스 안쪽까지 깊게 들어가서 고정인대를 제거하는 방법, 여러 그러한 방법에 따라서 수술 결과가 아주 많은 차이가 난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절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통상적으로 하는 수술 방법에서 많은 의사들이 선택하는 방법이에요. 머리 이쪽으로 관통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구렛나루 앞쪽 또는 구렛나루 아래쪽, 과거에는 구렛나루 아래쪽으로 이렇게도 갔었는데 요즘은 구렛나루 쪽으로 바로 이렇게, 그리고 귀 앞쪽, 그 다음에 여기는 귀 안쪽이에요. 이 부위는 흉이 안 보여요. 그 다음에 이건 귀와 경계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도 거의 보일락 말락 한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통상적으로 보통 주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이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귀 뒤쪽으로 가겠죠. 귀 뒤로 가서, 그래서 상부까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머리 쪽으로 또는 머리 경계선 따라서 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제가 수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구렛나루를 관통해서 귀 앞에서 경계선을 따라서 그 다음 귀 안쪽으로, 연골 안쪽으로 이렇게 하고, 측면 볼과 경계 부위를 따라서 귓볼 아래쪽으로 해서 다시 올라가서 귀 뒤쪽에 경계선을 따라서 올라가서 귀 뒤에 있는 후두부 머리털 쪽을 타고 내려오는 게 이제 제가 수술하는 방법이고요. 그러면은 이때 박리 부위는 스마스층의 절개를 이 사각턱 부위를 포함해서 눈꼬리 부위에서 아래쪽으로 어느 정도 연장해서, 왜 이쪽에서 스마스층을 관통하냐면 이 스마스층 아래쪽에서 이쪽에서 앞쪽에서 관통했을 때 이 부위가 신경이 지나가요. 그래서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를 피해서 앞쪽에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 앞쪽에서 수술을 한답니다. 하지만 박리하지 않아요. 아래로 들어가지 않아요. 대표적인 게 이렇게 기역자로 스마스층만 간단하게 잘라내는 방법. 그렇지 않으면은 스마스층을 말아서 꼬매, plication이라고 하는데 접어서 짧게 잡아 당겨주면은 위로 올라가겠죠. 근데 여기 최대 단점이 뭐냐면 앞쪽을 중심으로 해서 고정인대들이 있거든요. 이 고정인대가 해결이 안 된 채 접기만 하기 때문에 다시 되돌아가요.
그래서 이 고정인대를 어느 정도 잘라줘야 하거든요. SMAS 밑을 딥하게 깊게 해서 앞쪽으로 박리에 들어간다. 그래서 딥 플레인이라 그래요. 피부를 다 들고 그다음 눈꼬리에서부터 사각까지 빅목근 앞쪽 경계 부위까지 이렇게 해서 내려와서 이렇게 SMAS 아래쪽을 이렇게 박리를 해주는 겁니다. 교근 앞쪽에 있는 고정인대를 끊어주는 거예요. 웃을 때 올라가는 제일 중요한 근육이죠. 고정인대가 이 주변에 있어요. 그래서 이 고정인대를 끊어줘야만이 되는데, 이런 해부 구조를 정확히 안다면은 이 근육을 손상시키지 않고 SMAS층을 안전하게 위로 잡아 당겨서 절개선 위쪽까지, 그래서 이쪽이 겹치게 돼요. 그래서 일부를 제거하거나 겹쳐서 쌓아 올렸거나 해서 SMAS층을 상당히 많이 끌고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수술하는 게 deep plane SMAS lifting이라 그래서 아주 완벽하게 당기기 때문에 심술보를 완벽하게 해결되거나 팔자주름을 좋게 해주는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분은 40대고요. 외국인이고 deep plane 수술을 하셨고요. 심술보가 없어졌고 팔자도 많이 좋아졌겠죠. 그리고 이중턱도 없어지고요. 또 다른 사례는 50대고요. 마찬가지로 deep plane SMAS lifting을 하셨고요. 턱선이 명확하게 보이게 되고 팔자라든지 심술보도 많이 좋아지고 목의 이중턱도 많이 개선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뚜렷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안면거상에서 너무 무리하게 피부를 욕심을 내서 많이 당기면은 흉터가 올라오거나 흉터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요. 예, 혈종이 차면은 그 혈종에 의해서 SMAS층과 피부가 달라붙지 않게 되면은 그때 피부 일부가 괴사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혈종 문제라든지 신경 문제, 신경이 다쳐서 입이 돌아갔다는데, 근데 그건 욕심을 많이 내고 그러다 보면 신경을 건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부 구조를 정확히 잘 알고 그런 병원을 찾아서 내 몸을 맡기시는 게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뼈 수술하고 달리 얼굴에서 통증은 묵직한 통증 이런 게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얼굴을 당기면은 두통이 조금 생긴답니다. 아마 여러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수술했기 때문에 붓겠죠. 이제 부종으로 인해서 통증이 생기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혈관이 붓기 때문에 그런 혈관통, 그래서 통증이 조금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통증은 보통 한 일주일 정도 가고요. 나머지 이렇게 잔통증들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대부분은 별로 그렇게 아픈 것 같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 회복기간은 이렇게 압박을 이렇게 해야 하잖아요. 그러면 압박을 한 3, 4일 이렇게 하는데 부종은 얼굴 부종하고 눈 부종은 조금 있을 수 있겠죠. 일상생활은 2주 후부터 가능하답니다.
자, 오늘은 안면거상의 궁금증에 대해서 풀어드렸는데요. 경험이 많은 병원을 찾아서 수술을 받으시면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코코성형외과 전문의 조배정 원장입니다.